안녕하세요. 저는 뇌전이 척수전이된 사기 유방암 환우이자 콩튜브라는 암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이기도 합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계기는 많은 암 환우분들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 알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려고 영상을 찍게 됐어요. 어, 저는 지금 서른다섯이고요. 암은 서른 살에 알게 돼서 투병을 하게 됐습니다. 그때는 유방암 삼 기였어요. 근데 저는 남들과는 다르게 동시에 암을 두 개를 진단받았어요. 오른쪽은 허투 양성 유방암이었고 왼쪽은 호르몬 양성 유방암이었어요. 유방암도 종류가 다양해가지고 종류가 각각 다른 암으로 진단이 되었고요. 그래서 저는 항암을 하고 수술을 하고 또 항암을 했는데 서른 살의 나이에 어, 양쪽 가슴을 전부 도려내는 전절제 수술을 하고 보형물로 교체 복원을 하는 수술을 하게 됐어요. 남들처럼 한 일 년 표준치로 병원치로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수술한 지 일 년 만에 뇌전이가 돼가지고 사기 암 환자가 됐습니다. 어, 제가 당시 뇌전이가 됐을 때만 해도 뇌전이에 진짜 효과적인 약들이 없었어요. 신약이 없었어요. 제가 사용할 수 있는 약이. 그래서 사이버나이프 방사선 수술로 머리에 있는 뇌종양을 수술을 했으나 일시적으로는 뇌종양이 이제 없어졌다고 판단이 됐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니까 그 자리에 있던 뇌종양이 다시 재발을 해가지고 점점 점점 커져가지고 나중에는 머리를 여는 개두술을 했어요. 외과적인 수술을 했습니다. 그렇게 투병이 끝났으면 참 좋았을 텐데 어, 머리를 열었는데 위치가 너무 위험해가지고 종양을 다 제거 못했다 그러셔가지고, 왜냐면 거기까지 다 제거를 해버리면 제가 장애를 여기저기 얻을 수가 있어서 아직 나이가 정말 창창한데 잘 못 듣고 잘 못 걷고 이렇게 되다 보면 너무 힘들까봐 교수님이 되게 고민을 하셨다고 해요. 근데 정말 감사한 것 같아요. 그렇게 해주셔가지고 수술을 했, 했음에도 불구하고 머리에 방사선 치료도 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머리에 있는 뇌전이는 좀 잡혔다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시간이 지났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한쪽 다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 주기적으로. 그래서 왜 이렇게 아플까? 뼈전이가 됐나? 이렇게 걱정이 되더라고요. 동네 개인병원 엠알아이 촬영할 수 있는 곳에 갔습니다. 그래서 엠알아이 찍었는데 그곳에서 척추에 뭔가 보인다고 해서 진료를 빨리 당겼어요. 그래서 교수, 교수님이 척추가 아니고 척수전이인 것 같다고 해서 머리는 괜찮았으나 척수에 여기저기, 그러니까 척수가 쉽게 설명하면 콩나물이 머리고 콩나물 꼬리가 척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연결이 되어 있는 거죠. 근데 척수에 여기저기 다 암이 퍼져 있더라고요. 그때를 생각하면 정말 사실 뇌전이가 됐을 때도 되게 절망적이었거든요. 머리에는 비비비라는 장벽이 있는데 쉽게 설명하면은 외부에 그 물질이 못 들어가게 머리에서 보호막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일반 항암제들, 기존에 나왔던 항암제들은 그 막을 뚫고 들어가지 못해서 일반 항암제를 써도 머리에 있는 뇌전이나 척수전이는 치료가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뇌전이도 되게 예후가 안 좋아요. 다른 전이에 비해서. 근데 그거를 넘어선 척수전이는 어, 그때 절망적이어서 막 생존율을 검색해 보는데 척수전이는 약이 들어도 삼 개월, 약이 안 들면 뭐 일 개월 그런 얘기가 있었고 이 년 생존율이 이 퍼센트라는 아우, 진짜 음, 최악의 전이, 그러니까 말기, 말기, 뇌전이의 말기가 척수전이, 안 좋은 얘기들만 있었고 정말 최악의 전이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그런 게 저한테 왔다니 믿기지가 않았어요. 진행이 엄청 빨리 돼가지고 병원에 들어갈 때는 그래도 걸을 수 있었는데 왼쪽 다리를 거의 쓸 수가 없게 돼서 휠체어, 처음에 휠체어를 쓰게 됐고 집에서는 이제 어르신들 보행기 사서 끌고 다니고 지팡이도 사고 그렇게 됐어요. 그리고 오른쪽 다리는 엉덩이랑 허벅지 감각이 사라져가지고 그래서 척수전이가 정말 무섭구나. 어떻게 하루아침에 거동을 못하게 하고 피부 감각도 사라져버리고 할까. 근데 이게 또 척수전이를 직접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항암제도 없어서 그나마 보편적인 치료로 오마야라는 머리에 관을 심고 그곳에 이제 관을 꽂아서 엠티엑스라는 항암을 하는데 엠티엑스라는 항암약이 엄청 옛날 약이에요. 그래서 엄청 부작용이 많고 힘들고 효과가 뭐 백 퍼센트 있는 것도 아니었고 그렇게 저는 엠티엑스라는 항암약과 척수 방사선 치료를 하게 됐어요. 또 도세탁셀, 퍼제타, 허셉틴이라는 항암도 하게 됐어요. 사실 그 세 가지 다 머리에 투과는 되진 않지만 다음 항암제를 쓰려면 그 약을 써야 돼서 진행을 하게 됐어요. 사실 저는 이 부분도 너무 힘들어요. 바로 쓸 수 있는 약을 쓰면 좋은데 일 차 약, 이 차 약이 나눠져 있어서 이 차 약을 쓰려면 무조건 일 차 약을 써야 되는데 사실 일 차 약이 저한테 효과 없는 것도 뻔히 알고 있고 부작용이 정말 심하다는 것도 아는데 그래도 어쩔 수 없이 법이 그래서 쓸 수밖에 없었어요. 엄청 부작용을 심하게 겪었어요. 항암약들의 부작용으로 인해서 피부가 다 벗겨지고 입안은 다 헐어가지고 뭘 먹지도 못하고 그리고 암 진행을 멈추려고 스테로이드를 쓸 수밖에 없었는데 그에 따른 쿠싱 증후군이 와서 얼굴이 말도 안 되게 부었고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어, 정말 이러다 죽겠구나. 이번에 나 죽겠네. 이번에 나 죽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했고 병원에서 어, 정말 매일매일 울었던 것 같아요. 그걸 제가 어떻게 견뎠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운 좋게 척수, 전, 척수 방사가 잘 돼서 척수에 있던 암들이 많이 사라져서 어, 오른쪽 피부 감각도 많이 돌아왔고 다리도 이제 재활치료를 하면서 많이 좋아졌어요. 예전에는 혼자 방바닥에 앉았다 일어나는 것도 못했어요. 그리고 막 계단 올라가는 것도 못했어요. 다리가 계단조차 올라갈 힘이 없어서. 근데 지금 계단도 올라가고, 하지만 여전히 저는 달리기가 안 되고 오래 걸으면 발목이 돌아가고 걷는 게 되게 힘들어요. 그래도 어, 이렇게 살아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난 정말 제가 지금 살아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그때 척수전이 됐을 때 알게 된 약이 엔오투랑 투카티닙이었어요. 그때 당시에 약 두 개 다 우리나라 국내 승인이 안 됐고, 투카티닙은 세 달에 한 삼천육백 정도 들고 엔오투는 한 팔천만 원이라고 들었었어요. 말도 안 되는 금액인데도 희귀약품 센터에서 들여와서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정말 부담스러운데 하는 이유가 살기 위해서잖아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가 사랑하는 가족 살리기 위해서 한 거잖아요. 근데 저는 일단은 엔오투가 너무 비싸서 tucatinib을 그때 샀습니다. 그 후로 또 다시 이제 뇌전이가 발병해서 tucatinib 약을 쓰게 됐고, 그 사이에 엔오투가 국내 청원이 두 개 다 바로바로 완료가 돼서 빠르게 국내 승인이 됐습니다. 엔오투랑 tucatinib 약이 너무 저, 저를 살려준 게 그 신약 두 개는 머리에 투과가 돼요. 이 신약은 머리에 투과가 돼서 뇌전이, 척수전이 되신 분들에게 마지막 동화줄이에요. 투카티닙을 먹고 중간 검사를 했는데 머리에 있던 뇌종양 두 개 중에 하나는 사라졌고 하나는 많이 흐려졌다고 얘기 들었고 척수에 있는 약들도 많이 줄었다고 들었어요. 국내 승인이 안 돼서 삼 개월 동안 사천만 원 실비 처리도 안 되고 너무 비싼 금액인데 힘들어서 이제 국내 승인이 된 엔오투로 약을 바꾸게 됐어요. 엔오투를 지금 네 번 했고 어, 이틀 뒤에 이제 다섯 번째 하러 가요. 근데 엔오투도 지금 너무너무 비싸요. 한 번 맞는데 제 몸무게 기준 칠백만 원이에요. 사십 킬로그램대이신 분들이 한 오백만 원 나오시고 저는 육십 킬로그램 기준으로 칠백만 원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벌써 네 번 했는데 어, 한 세 달 정도, 세 달 조금 넘게 했는데 이천팔백만 원 썼고 내일 또 칠백만 원을 쓰러 갑니다. 안 할 수가 없어요. 살아야 되니까 너무 살고 싶습니다. 저는 아직 하고 싶은 게 너무 많, 많아요. 그동안 어, 제가 사기 암 환자가 되고 나서 암 관련 뭐 단톡방 커뮤니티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저보다 어린 이십 대 친구들도 너무 많이 있고 유방암뿐만 아니고 엔허투는 위암, 간암에도 효과가 있다고 들었어요. 뇌전이 때문에 먼저 하늘에 간 환우 친구들도 있어요. 그런 거 볼 때마다 너무 힘, 슬펐어요. 그때는 엔허투가 국내 승인도 되기 전이었어서 이제 엔허투가 국내 승인이 됐고 많은 분들이 사용했으면 좋겠는데 금액 때문에 주저하는 분들이 많아요. 빨리, 더 빨리 좀 의료보험 혜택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일, 이 년이면 제가 치료돼서 남들처럼 남들 다 있는 아이 하나 낳아보는 게 진짜 너무 소원이었는데 음. 이렇게, 이렇게 오 년차 암환자가 돼버렸어요. 나이는 서, 서, 만으로 서른다섯이 됐고 이게 언제 끝날지도 모르겠어요. 하고 싶은 게 정말 많아요. 저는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많은 분들이 정말 좋은 신약, 너무너무 좋은 약인데 부담 없이, 이거는 정말 사, 사람 생명이잖아요. 생명을 많이 살릴 수 있는데 그거를 경제적인 사정 때문에 못 하시는 분들도 너무 많습니다. 저도 정말 tucatinib도 그랬고 지금 엔허투도 고가라서 아, 얼마나 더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도 들어요. 만약에 이거를 안 하면 나는 죽을 수도 있는데 얼마나 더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항상 하면서 항암을 해요. 사실 부작용도 너무 힘들지만 그냥 그래도 살고 싶어요. tucatinib이나 다른 신약들, 너무너무 좋은 신약들이 많을 텐데 그런 약들 또한 빨리 국내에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예전보다 암 환자가 많이 늘어났어요. 예전에는 그냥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예전보다 너무 암 환우가 많고요. 그리고 너무 젊은 분들이 너무 빠르, 많아졌어요. 오 년 전만 해도 제가 유튜브를 시작할 때 암 관련한 유튜버가 많이 없었는데 지금은 유튜버들조차 엄청 많아진 걸 보면은 암 환우가 정말 많이 많아졌다는 거 알 수 있을 거예요. 빨리 급여가 됐으면 좋겠고 너무 좋은 약들이 빨리 국내 승인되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 그래도 어, 엔허투 하고 나서 중간 결과도 좋았고 아직 더 해야 되지만 아직 갈 길이 멀지만 그래도 힘들지만 정말 죽을 만큼 힘들지만 그래도 열심히 계속 살아가고 열심히 노력해서 진짜 저는 지금도 암 환자분들에게 희망이라고 얘기를 많이 듣거든요. 저는 극단적 장기 생존자가 될 거고 어, 희망이 없는 척수전이에 희망이 될 거라서 저는 끝까지 잘 버티고 이겨낼 거예요. 제 이런 모습 보면은 제가 무슨 야, 암 환자냐라고 할 수 있어서 이렇게 가발을 벗으면 이렇습니다. 이거는 척수전이 되고 나서 심은 오마야라는 관이고 여기로 머리에 관을 꽂아서 엠티엑스라는 주사를 했고 지금 머리가 이렇게 휑한 거는 이렇게 지금 되게 머리가 휑해요. 엔허투 하고 나서 탈모가 있어서 이렇습니다. 저는 근데 머리가 없어도 괜찮아요. 머리가 없고 빡빡이어도 좋아요. 살아있는 게 좋고 제가 살아서 사랑하는 남편, 제 반려견 모리루디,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가족들, 지인들, 친구들과 더 행복하게 사는 게 더 좋습니다. 이런 몰골이어도 긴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